여러분, 강경에 여러분 손님들이 오면 어디로 제일 먼저 모십니까? 식당 말고 우리가 구경시켜 줄 때 어디로 모십니까? 저는 옥녀봉에 제일 먼저 데려가서 강경 역사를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또 침례교회 그 최초의 교회도 제가 보여드리고, 또 군산하고 부여 쪽으로 펼쳐지는 금강의 그 풍경 이걸 또 보여줍니다. 또 이 비석 같은 데 보면은 옥녀봉에 얽힌 그 신화가 있습니다. 그 선녀하고 나무꾼 이야기가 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저는 우리 동네만 그런 게 있는 줄 알았더만은 서산에 가니까 또 옥녀봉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전국에 다 있는 그런 이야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가 짧지만 그렇게 구경을 시켜줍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에도 유명한 곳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루살렘 성전도 유명하고 또 다른 데 유명한 곳도 있었지만 이 베데스다라는 이 연못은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또 영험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천사가 가끔 내려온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동할 때 어떤 병에 걸렸든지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은 그 병에서 낫는다, 이런 소문이 있었는데 그 소문을 듣고 여러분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몰려들었습니다. 근데 그 병자들이 조금 아픈 병자가 아니고 거의 불치의 병자들이 거기에 다 몰렸습니다. 그래서 병이 들면 또 약이나 의원의 도움을 받아도 낫지 못하는 사람들은 막 우리한테는 베데스다가 있다, 그런 생각으로 이곳으로 사람들이 다 몰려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베데스다가 굉장히 유명해졌고 영험한 그런 곳으로 알려졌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곳으로 이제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간 것이 아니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베데스다 연못으로 예수님이 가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이 베데스다라는 곳에 관한 말씀입니다. 베데스다라는 그 말은 이 무슨 뜻이냐면 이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벳이란 말이 집입니다. 베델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집, 베델 할 때 벳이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가 있는, 은혜가 있는 그런 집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그 물을 동하게 해서 어떤 병도 처음 들어간 사람을 낫게 하기 때문에 그곳은 하나님의 자비가 머무는 곳이다. 이래서 이 사람들이 베데스다 이렇게 이름을 짓고 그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거기로 몰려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베데스다라는 연못은 어떻습니까? 모든 환자가 치료받는 것이 아니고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치료받습니다. 그래서 물이 동한다, 그런 소리가 딱 들리면 모든 만사를 제쳐놓고 거기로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달려가도 사실은 그 소문에 의하면 한 사람만 고침을 받는 겁니다. 선착순 한 명입니다. 아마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가끔 지휘관이 연변장에 이 병사들을 모아놓고 축구 골대까지 선착순 10명 그러면 한 200, 300명이 막 완전 군장을 하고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축구 골대를 돌아가지고 돌아오는데 10명만 딱 커트라인에 걸려가지고 10명은 남고 나머지 뭐 이렇게 또 선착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착순에는 자비가 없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10명 안에 들어야 쉬게 되니까 10명 안에 못 들면 또 돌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베데스다라는 곳은 하나님의 자비가 머무는 곳이었지만 여러분, 이 자비가 머물러도 한 명밖에 치료 못 받으니까 선착순 한 명입니다. 선착순. 그리고 언제 물이 동할지를 모릅니다. 물론 이게 뭐 천사가 진짜 내려왔는지 안 내려왔는지 잘 모르고 그 물에 들어가서 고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지만 그런 소문을 듣고 왔는데 와보면 한 명만 고침을 받는 그런 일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이 자비의 집이라고 말한, 은혜의 집이라고 말한 이 베데스다에 왜 자비가 없었을까요? 왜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지 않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 천사 정도 가지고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를 다 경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천사가 가진 그 은혜의 용량으로는 사람들을 이렇게 채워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비의 집이지만 베데스다라는 이곳에 여러분 자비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여러분 아무리 이름을 붙여놔도 천사가 비록 내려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비를 그들은 경험할 수 없다는 거예요. 천사가 가지고 있는 그 은혜의 용량으로는 이잖아요. 사람들을 이렇게 채워낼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들을 충만하게 채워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면 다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자비를 다 가지고 계십니다. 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전부 채워내고도 남음이 있는 그 정도로 풍성한 용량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이 다 있어도 예수님이 안 계시면 여러분 그 인생은 무자비한 겁니다. 자비가 없는 거예요. 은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생은 늘 그렇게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늘 그렇게 메말라 있고 늘 답답하고 클클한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 있는데 살만한데 딱 주님만 없어요. 여러분 그런 가정, 그런 인생은 여러분 고단합니다. 얼마나 고단하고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자비가 없이 경쟁하고 내가 살아남아야 되고 내 힘과 내 실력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내야 되니까 그 인생이 곤고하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오시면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은혜는 여러분 내 이 공간을 다 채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체험받지 못한 그것이 주님 한 분이 오시는 것만으로 내 인생이 다 채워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채워질 정도가 아니고 이게 차고 흘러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이 다 그랬어요. 다 그랬어요. 니고데모도 그랬고 있잖아요. 여러분 수가성 여인도 그랬고 삭개오도 그랬고 여러분 베드로, 요한, 야고보도 그랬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이 주님을 딱 만나고 나서 은혜, 여러분 하나 주님이 채워주신 그 은혜가 있으니까 여러분 자기 배도 버려두고 그물도 버려두고 주님을 따릅니다. 뭐 설득당했다고 그럴 수 있을까요? 자기 생존이 걸린 그 문제를 설득당했다고 그럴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설득당해도 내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는 쉽게 결단할 수 없어요. 근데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 여러분 그를 채우고도 남음이 있으니까 이게 막 흘러넘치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라서라도 주님을 쫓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돈이 없으면 죽는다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람들이 비난해도 누가 뭐라 그래도 내가 무슨 짓을 해서라도 내가 유대 이 민족을 속여서라도 내가 이 치부하는 것이 내가 살아남는 길이다. 그렇게 살던 사람이 삭개오입니다. 그런 여러분 자기 지위로 하여튼 모을 수 있는 돈은 다 끌고 모았습니다. 완전히 끌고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이 차지가 않았어요. 채워지지가 않았어요. 왜 그랬습니까? 돈은 많은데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지위는 높은데 예수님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인생이 차지가 않는 겁니다. 너무너무 곤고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주님이 그를 만나고 삭개오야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 되겠다. 주님이 삭개오를 찾아가시고 그의 영혼을 채워주셨습니다. 그의 곤고한 영혼을 채워주셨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로 그를 차고 넘치게 했습니다. 그때 삭개오가 뭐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이거 없으면 죽는다 생각했던 그 물질을 나눕니다. 이렇게 나누어요. 그가 토색하거나 빼앗거나 네 배로 갖고 있잖아요. 다 갖고 나누었습니다. 잔치를 벌였습니다.
자기 재정을 다 내어놓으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여러분, 그건 다른 것이 학교가 다 찬 거예요. 충만하게 찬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나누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셔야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주님이 나에게 임재해야 내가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죽었다 깨어나도 여러분 그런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주님이 오지 않는 인생은 절대로 그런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예수님이 이 38년 된 이 병자에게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 6절에 보니까 5절 6절에 보니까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런 질문을 무슨 질문이라 그러면 엽기적인 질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내가 여기 왜 있냐? 병 나으려고 내가 지금 여기 있는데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이런 질문이 말이 됩니까? 주님이 이 질문을 이렇게 던졌어요. 여러분, 주님이 이런 질문을 던진 것은 네가 진짜 낫기 원하냐 이게 아니고 지금 이 38년 된 병자가 자기를 어떻게 진단하고 있는지를 예수님이 보기를 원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질문에 이 38년 된 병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7절을 같이 봅니다. 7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38년 된 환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자기 문제가 지금 빨리 지금 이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데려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기 있다는 그렇게 자기를 진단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나를 도와줄 사람만 있다면 내가 이렇게 누워 있지 않을 텐데 내가 이렇게 병자로 누워 있는 것은 나를 도와줄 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누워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38년 된 병자는 여러분 자기 문제를 어떻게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문제를 하는 거예요. 사람의 문제. 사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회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때 내가 그 기회를 못 잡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 내가 좋은 사람을 못 만났기 때문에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를 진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진단합니까? 네 문제는 사람의 문제도 아니고, 네 문제는 내가 기회를 못 잡았다는 그것도 문제가 아니고, 네 문제는 나를 만나야 된다는 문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고쳐주세요. 그를 일어나서 걸으라고 딱 말씀하시면서 고쳐주세요. 여러분, 네 문제는 사람의 문제도 아니고 빨리 내가 이렇게 빨리 밑으로 못으로 데려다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에게 필요하고, 나는 그런 기회를 잡아야 될 그런 필요가 있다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내 문제는 그런 문제가 아니구나. 이게 주님을 내가 만나야 된다는 문제구나. 이걸 여러분 그가 다 깨닫게 된 겁니다. 우리가 오후 예배 때 믿음의 영웅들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야곱을 믿음의 영웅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여러분 형도 속이고 또 하여튼 이 삼촌도 또 경쟁하면서 그는 하여튼 어떻게 하든지 그렇게 문제를 풀어내려고 몸부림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영웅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여러분, 그가 믿음의 영웅이 된 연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그가 여러분 이 얍복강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만나. 그전에도 여러 번 경험이 있지만 결정적인 이 변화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서 야곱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 야곱은 자기 문제를 어떻게 분석했습니까? 내 문제는 에서 이놈의 문제다. 이거. 에서 이놈의 문제다. 에서만 내가 없다면 정말 내 문제는 정말 이렇게 내 인생은 잘 풀릴 텐데 에서 때문에 지금 이게 내가 지금 꼬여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는 에서에게 이 문제를 풀려고 여러분 양과 소와 낙타와 여러분 염소 500마리를 보냅니다. 그런데 에서가 안 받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대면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칼을 찬 병사들을 수백 명을 거느리고 와서 내가 너를 대면하겠다는 겁니다. 그때 야곱이 벌벌 떨었습니다. 잠을 못 잤어요. 답답하여서 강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놈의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는데, 이 에서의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는데, 팥죽 한 그릇에 넘어간 이 에서가 어떻게 양떼, 소떼, 염소떼, 낙타떼 500마리를 보냈는데도 이게 안 움직이나. 큰일 났다. 이게 왔다 갔다 왔다 했어요. 그러다가 그 밤에 야곱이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 만나. 하나님을 대면했어요. 하나님을 대면하는 순간에 자기 문제를 알았어요. 지금까지 자기 문제는 에서 이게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복을 받아야 된다는 여러분 그걸 그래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 나를 축복해달라고, 나에게 복을 달라고. 그리고 그를 붙들고 놓지 않습니다. 이 싸움을 내가 이길 수 없구나. 그리고 환도뼈를 치고 내가 너를 야곱이라 안 부르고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 그리고 해가 밝는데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형에게로 달려갔어요. 그렇게 두려워하면서 떨던 야곱이 그 다음날 아침에 형에게로 달려갑니다. 그를 포옹합니다. 안습니다. 여러분 자기 문제를 그때 안 거예요. 아, 내 문제는 에서의 문제가 아니구나. 하나님 만나야 된다는 거구나. 여러분 38년 된 병자도 똑같아요.
자기 문제는 자기를 그 못에 데려갈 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 기회를 잡지 못했다는 것이 자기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그게 아니고 너를 완전히 고쳐낼 수 있는 나를 만나야 되는 것이 네 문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많은 문제가 있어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도 있고, 어떤 분은 뭐 물질의 문제도 있고, 어떤 분은 이게 관계 문제도 있고, 어떤 분은 진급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많은 문제들은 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는 문제 앞에는 전부 부수적인 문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내가 만나면 나머지 모든 문제의 이 매듭은 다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대면하시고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처럼 여러분이 38년 된 병자가 주의 음성을 듣고 그가 일어나 진짜 걸어가는 이 체험을 한 것처럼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는 여러분, 이 38년 된 이 심각한 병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베데스다 연못에 많은 환자가 있었는데 여러분 38년 동안이나 여러분 이 병이 들어서 누워있는 그 환자보다 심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10년이라는 세월이 얼마나 깁니까? 20년은 훨씬 더 깁니다. 30년은 얼마나 깁니까, 여러분? 38년은 거의 40년입니다. 인생을 60으로 보면 3분의 1을 누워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여러분 이게 중병입니까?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이 사람을 향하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8절, 9절 상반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뭐 보통 예수님이 안수한다든지 안찰한다든지 무슨 흙을 힘을 발라가지고 흙을 막 어디 환처에 붙인다든지 뭐 주문을 외운다든지 그런 일은 안 하시고 있잖아요. 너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환자가 일어나 걸어간 겁니다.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이 38년 동안 여러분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이 일어나 걸어간 거예요. 여러분, 팔이나 다리를 다쳐가지고 그렇게 기부스를 하게 되면 이게 풀게 되면은 완전히 이렇게 빼짝 말라 있어요. 저도 이게 왼팔을 좀 다쳐가지고 이게 두 번 수술을 하고 이게 기부스를 하고 있어요. 풀어보니까 팔이 짝짝이라. 짝짝입니다. 짝짝이 이게. 이게 몇 년이 지났는데도 이게 안 채워져요.
다리는 더 심각합니다. 다리는 여러분 이게 한 6개월 기부스하면은 배짱 말라가지고, 그런데 한 38년 정도 못 걷고 누워있다. 걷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에게는 불가능한 문제가 없는 줄 믿습니다. 일어나 걸어가라. 그러니까 걸어간 거예요. 걸어간 거예요. 어떤 치료의 과정을 거치는지 몰랐지만 걸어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어려운 질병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사람에게는 어렵지만 하나님에게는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달려나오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심각한 질병을 말씀으로 딱 고치시고 나서 여러분 그렇게 나중에 이 사람을 다시 만납니다. 14절 말씀 읽진 않았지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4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모든 병이 죄로부터 오는 것은 아니에요. 모든 병이 그렇게 죄로부터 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사람의 경우는 죄를 통해서 죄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분명히 죄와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38년 동안 이 병든 것이 그의 죄와 연관이 있는데 38년 된 병도 심각한 것이지만 더 심각한 것은 뭡니까? 죄가 더 심각하다는 거예요. 죄가 훨씬 더 심각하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죄는 하나님하고 이 단절을 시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은혜의 통로를 막습니다. 죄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못 나가게 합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도 죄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 앞에 이게 나가지 못하게. 그래서 여러분 주일 오는 것도 뭔가 이게 막 이게 내 발목을 잡는 것 같고, 예배 드리는데도 뭔가 이게 참 답답하고, 이 성도들 만나는 것도 여러분 이게 힘이 들고, 죄는 그렇습니다. 다 모든 것을 어색하게 만들어요. 하나님 앞에 못 나가게 하고. 그래서 마귀는 이 죄를 통해서 여러분 그 영혼을 완전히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 죄를 짓게 하고 욕망을 따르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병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병이 있어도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여러분 그 심령이 회복되면서 여러분 문제가 한두 가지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여러분 이 문제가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비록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그런 병일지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아, 그렇구나, 이게 내가 지금 70년 80년 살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이걸 알게 하세요.
나는 영원히 사는 존재구나, 이걸 알게 하세요. 그리고 비록 내가 죽더라도 이 죽음은 모든 것을 끝장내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삶을 시작하는 문을 열게 하구나, 이걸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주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병 가운데 혹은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여러 번 봤습니다. 그에게 여러분 두려움이라는 것이 없어요. 두려움 없어요. 충만한 가운데 천국으로 입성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병이 걸린 게 심각한 게 아니고 하나님하고 죄 때문에 계속 분리된 삶을 사는 것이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죄는 그 영혼을 파괴합니다. 여러분, 그 인식을 고장나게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다 뒤틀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주님은 더 심각한 일이, 더 심각한 것이 생기지 않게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내가 병든 것도 심각한 것이고 재정에 문제가 있는 것도 심각한 것이고 내가 여러 가지 관계 문제가 있는 것도 심각한 것이지만 더 심각한 것은 내가 죄 가운데 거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 더 심각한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아무리 심각한 문제가 있어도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면, 내가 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면 어떤 문제도 나를 심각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죄를 멀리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